안녕하세요. 평균이하 성옥입니다. 오늘은 내 뜻대로 내가 인생이 다 잘 풀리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요즘에 제가 제 뜻대로 모든 게 다 풀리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. 몇 개월 정도 됐는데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제가 살아가는 이 세상, 제 눈앞에 모든 게 다 제 뜻대로 웬만하면 다 풀려요. 그리고 거슬림 없이 모든 게 감사한 일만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. 정말인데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많이 얻어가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. 이게 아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, 제가 기독교는 독실하지는 않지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모르고 살았습니다. 맨 처음에는 이 오른손이 한 선행을 왼손도 모르게 겸손하게 내 선행을 밝히지 마라? 이런 뜻인가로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뜻에 대해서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. 대가를 생각하지 말라. 그러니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은 모르게 해라. 이 말이 저는 대가 없이 살아라로 이제 정의를 내렸습니다. 그래서 모든 이 행함에 있어서 제가 어떤 사람을 대하거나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뭐 이런 유튜브를 올리거나 할 때 아무런 대가를 생각하지 않고 행동을 해요. 그러니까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유튜브 구독자가 한 2명은 늘겠지? 1명은 늘겠지? 이런 거 대가도 없어요. 모든 게. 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붙겠지? 붙어야 돼가 아니라 열심히는 해요. 왜냐면 이 시험을 붙고는 싶으니까. 하지만 열심히 했기 때문에 꼭 붙어야 된다라는 그런 대가는 제가 제 자신한테 바라지 않는다는 거예요. 몇 가지 예를 제가 적어봤는데, 우선 첫 번째, 내 뜻대로 되는 연애를 하는 방법. 연애. 뭐 남자친구나 뭐 여자친구한테 제가 아프다고 호소를 해요. 나 너무 아파. 지금 몸 너무 안 좋아. 하면 이제 뭔가 이벤트를 기대하는 거예요. 집에다가 뭔가 뭐 약을 이렇게 봉투에 싸서 온다거나 아니면 삼계탕을 뭐 이렇게 배달시켜 준다거나 만들어 준다거나 이런 걸 만약에 기대를 해요. 내가 아프다고 했으니까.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. 그러면 진짜 너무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 센스가 없어. 이렇게 실망하게 되는 거죠. 연애할 때 내가 아프고 내가 영양식이 필요하면 내가 만들어 먹으면 돼요. 내가 해 먹으면 돼요. 에이, 그래도 뭐 손발이 맞아야 된다? 자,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제 인생이 제 뜻대로 사라지지가 않거든요. 그런데 하물며 여자친구의 인생이 어떻게 제 뜻대로 사라지겠어요?
그러니까 여자친구의 인생을 제 뜻대로 하려고 하면은 이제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넌 이렇게 해야 돼. 이 정도는 해야 돼가 아니라 그냥 내가 아파 한마디 하고 난 진짜 아프니까 내가 이제 기력을 내기 위해서 내가 맛있는 거, 내가 건강한 걸 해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끝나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나한테 진짜 보양식을 가지고 왔다, 해줬다, 날 걱정해서 약을 사다 줬다, 너무 감사한 거죠. 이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. 생각지도 못했으니까, 그런 기대도 하지 않았으니까. 두 번째, 친구. 얘한테 막 술을 또 사주고 뭐도 해주고 다 했어요. 근데 얘는 맨날 얻어만 먹어요. 괜찮아요. 제가 할 수 있는 여력의 안에서는 그냥 계속 사줘도 돼요. 계속 얻어만 먹어요. 근데 만약에 이제 대가를 바래요. 야, 내가 그래도 너 계속 만날 때마다 이렇게 돈을 쓰면 너도 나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가 아니라, 아 그냥 대가는 바라지 않죠. 내가 굳이 얘랑 이제 그렇게까지 이제는 사주고 싶지 않아. 그럼 안 만나면 돼요. 얘가 술을 안 사면 얻어만 먹어서 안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얘 오늘 만나고 싶은데 만나자. 근데 저번에 내가 술 샀는데 또 사주자. 이런 거지. 저번에도 내가 했기 때문에 네가 이번에 사야 돼가 아니라, 야, 내가 여력 되는데 내가 너 이거 사준다고 뭐 인생 안 망가질 것 같은데 그냥 사줄게 또. 그 상대방은 받기만 해요. 만약에 이용을 해요. 그럼 내가 안 만나면 끝이잖아요. 왜 대가를 바래요? 그 어디 가서 이 친구를 칭찬하고 다녔어요. 아, 얘 진짜 좋은 친구고 얘 대단한 능력이 있고 얘 엄청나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친구는 저를 비난을 하거나 뒤에서 뭐 호박씨를 깠어요. 괜찮아요. 아, 내가 너를 칭찬해주고 다녔는데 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가 아니라 그냥 나는 대가 없이 그냥 칭찬해준 거야. 좋은 애야 너. 근데 네가 나 이렇게 욕했대? 아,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사람은 인간은 다 그래. 어렵죠. 당연히 이거를 그냥 타격 없이 받기는 참 어렵죠. 근데 지금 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제 농담이 아니라 마음이 안 상해요. 왜? 얘한테 기대 안 해요. 대가를 안 바래요. 그런데 그냥 그렇게 했더니 알고 보니 뒤에서 나를 막 챙겨주고 있었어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너무 진짜 감사한 거예요. 이 친구한테. 생각지도 못하게 날 칭찬해주고 다녔다고 하니까. 근데 욕했다고 다녔다고 해도 크게 뭐 나는 얘 칭찬했는데 너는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가 아니라 그냥 대가 없이 나는 그냥 그렇게 칭찬 좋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거기까지인 거예요. 보통 동업하면 거의 무조건 망한다고 하잖아요. 동업. 그런데 왜 동업이 망할까? 왜 두 명이서 하는 5대5 동업이 망할까를 생각을 해봤어요. 저도 이제 비슷하게 지분을 대서 투자한 적이 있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 사업장 하나인데 두 명이서 사업을 한다. 근데요, 이 노력은요 절대로 50대 50으로 못 나눠요. 수익은 50대 50인데 노력은 50대 50이 안 돼요. 49대 40, 아니, 49대 51도 안 돼요. 40대 60도 안 돼요. 웬만하면. 20대 80이 된다던가 40대 뭐 60이 된다던가. 그런데 동업이 안 망하려면 잘 생각해야 돼요. 내가 얘는 5번 할 때 나는 맨날 8번 9번씩 했으니까 아, 나 좀 쉴래 가 아니라 이 사업이 내 거거든요. 그러면 내가 그냥 더 하면 돼요. 내가 90 억울해? 아, 90 하면 돼요. 그런데 붙일 때가 있어요. 아, 이 정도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는 그러면 한계치가 온 거예요. 그러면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이미 내가 대가 없이 그냥 90을 했는데 지분은 5대5 나눠 가졌다? 그냥 거기까지인 거예요. 괜찮아요. 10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. 야, 너 나 90 한 거 알지? 너 10만큼 했으니까 좀 해라. 너도 좀 정신 좀 차려라. 이렇게 아니라, 아, 근데 좀 해줄 수 있어? 내가 더 많이 해놓고 아, 좀 더 해줄 수 있을까? 좀 이렇게는 좀 해줄 수 있을까? 이렇게 부탁하듯이 상대방 그때 이렇게 번쩍 정신 차릴 수도 있습니다. 아유, 이러다가 얘가 나랑 사업을 할 때 더 이상 안 하겠다 할 정도로 내가 그냥 계속하면 됩니다. 근데 사업이 이제 안정화가 되고 뭐 내가 이제 노력을 했으니까 그만큼 사업체가 안정화가 되겠죠? 나중에 자연스럽게 누구든 다 알아요. 내가 더 열심히 했다는 거. 그때 대가 없이 그냥 이렇게 지내면 나중에 상대방 스스로 아, 네가 너무 고마웠어 사실은. 나 사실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네가 그렇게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이만큼 왔어라는 생각지도 못한 감사함을 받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럼 나는 그런 감사함을 대가를 안 바랬었으니까 아, 갑자기 이렇게 왜 그래? 아, 뭐 고맙다고 하니까 뭐 보람차네. 여기까지. 그리고 가족. 내가 너를 키웠는데 네가 나한테 이 정도야? 응? 내가 너한테 효도받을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네가 이 정도일지는 몰랐어. 이게 아니라 그냥 자식을 열심히 키우면 키우는 거예요. 그냥. 아, 나중에 야 커서 나한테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건강하게 키워주는 거예요. 열심히. 대가 필요 없어요. 그런데 만약에 나의 이런 뭐 노력으로 얘가 감사하다고 해서 잘 커서 굳이 나한테 잘해주겠대요. 그러면 아, 고맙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 하나 건사하면 나는 그걸로 만족을 했는데. 진지하게. 정말 어렵지만. 그래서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이 얼마나 어려운 말이겠어요. 응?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. 그러니까 자식이 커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 인생을 갈아 넣었지만 이 아이가 뭐 좀 실패하든 뭐 30살까지 백수를 하든 그냥 대가 없이 건사하면 됐다. 건사하면 사고만 안 쳤으면 됐다. 대가 없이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 거.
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자신한테도 저는 대가 없는 걸 연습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타인한테 다른 존재, 나도 내가 아까 이제 이야기 드렸잖아요. 내 인생이 내가 원하는 바대로가 되지가 않는데 어떻게 타인이 원하는 바대로 내 원하는 바대로 풀리겠냐고. 절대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연인이 많이 싸우겠죠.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대가를 바라니까. 데이트 비용의 대가든 뭐 노력의 대가든 사랑의 애정의 대가든. 난 너밖에 몰랐는데 너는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어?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은 내 자신에 대한 대가까지 없어지면 정말 뭐 인생이 뭐 안 풀릴 게 뭐 있어요. 다 내 세상이지요. 내가 열심히 미친 듯이 밤을 새서 1년 내내 준비한 시험이 있어요. 떨어졌어요. 근데 나는 열심히 내가 이 시험을 원해서 노력을 한 건 정말 좋은데 떨어졌어요. 괜찮아요. 다시 하던가 아니면 이건 나랑 전혀 아닌가 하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거. 이 시험에 꼭 붙어야 된다는 대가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. 내가 어떤 학교를 준비했어요. 근데 학교에 떨어졌어요. 하지만 이 학교를 위해서 내가 준비하는 노력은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내 자신의 노력을 위해서 근데 떨어졌어요. 대가는 바라지 않는 거예요. 아 근데 만약에 붙었어요. 그러면 좋은 거고. 아우 생각지도 못했는데 붙었네. 이 시험에 합격했네. 근데 아 이 정도 노력했으니까 나는 이 합격장 정도는 당연해 라고 하면 만족도 없고 감사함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연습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되게 계산적이고 대가를 바라면서 살았더니 아 이게 안 풀려요. 인생이 자꾸 막혀요. 쟤 왜 저래? 저 새끼 생각이 없나? 막 이렇게만 자꾸 계산하고 내가 이만큼 돼 있으면 저만큼은 얘가 해야 되는데 이게 되지 않는다? 그래서 그렇게 분별하고 살았더니 제가 굉장히 불편하고 아무것도 내 뜻대로 되지가 않는 거예요. 답답해서 이 세상이 도대체. 버스를 타도 답답하고 지하철 타도 답답하고 출근을 해도 답답하고 팀원들도 답답하고. 근데 내가 내 할 일을 바라보고 대가 없이 그냥 행하면 된다. 이게 저를 되게 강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굉장히 감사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모든 게 감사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내 뜻대로 되는 거를 기대하지 않는 대가 없는 삶. 그래서 대가 없는 삶 속에서는 정말로 감사함 밖에는 없으실 거다. 좀 얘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고 좀 가벼웠을 수도 있겠지만 잘 받아들이셔서 그냥 저는 그래요. 저는 그래요. 모든 존재한테 대가를 바라지를 않습니다. 부모님, 가족, 뭐 강아지, 뭐 회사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유로워졌으면 좋겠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고 매일 감사함 속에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네, 평말 팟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